하나의 문이 닫히면 정말 더 큰 문이 열릴까? 그 질문에 지금 가장 또렷하게 답하고 있는 이름이 있다. 강문경. 몇 주 전만 해도 팬들을 허탈하게 만들었던 소식 MBN 한일 톱텐쇼 시즌 이가 시작 두 달도 못 채우고 막을 내렸다는 소식은 분명 아쉬움의 문을 닫았다. 그런데 그 문이 닫히자마자 그보다 훨씬 큰 문들이 연속으로 열렸다. 케이비에스 가요무대 사십 주년 특집과 전국 노래자랑, 엠비씨 지역 대축제 무대가 잇따라 그를 불렀고, 결정적으로 엠비엔의 초대형 프로젝트 무명전설은 심사위원, 정확히 말해 레전드 석 한가운데 그의 이름을 새겼다. 평가받던 자리에 앉아 평가하는 위치로 관객에게 마음을 건네던 목소리가 이제 누군가의 운명을 건너게 하는 손이 되었다. 티저는 아직 풀리지 않았지만 그림은 대강 보인다. 조명이 열리면 그는 영화 장면처럼 정면을 응시할 것이다. 그러나 카메라가 가까워지면 우리는 익숙한 그 강문경을 보게 된다. 들숨과 날숨 사이에 여백을 남기고 과시 대신 설득을 고른 사람. 그래서 기대 포인트도 명확하다. 그는 화려한 궤적이나 샘마디보다 사람의 심장을 관통하는 한 소절을 고를 것이다. 노래 잘하는 기계를 찾지 않겠다는 선언처럼 그는 늘 같은 말을 해왔다. 기술은 쌓을 수 있지만 진심은 발견하는 것이라고. 이 철학에는 맥락이 있다. 오랫동안 무명에 가까운 시간을 통과했고 공연장의 뒤편에서, 녹음실의 가장 긴 밤에서 그는 자신을 연습벌레라고 부르며 버텼다. 전통 트로트의 골격과 색을 지키면서도 그것이 금빛 울타리가 되지 않게 하려면 어디까지 정직해져야 하는지를 알게 된 사람. 그래서 누군가의 호흡에 귀를 대고 한 음의 결의 이야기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사람. 무명전설의 제목과 가장 잘 겹치는 심사위원이 누구냐 묻는다면 굳이 더 찾을 이유가 없다. 라인업은 말 그대로 압도적이다. 남진, 조항조, 주현미 살아있는 역사들이 장중하게 버티고 신유와 손태진이 정교한 완성도를 보탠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강문경이 심지 역할을 맡는다. 신유와의 조합이 특히 흥미롭다. 뜨거운 심장과 냉정한 디테일의 결합. 감정의 곡선을 크게 그리고 그 선을 안정적으로 고정하는 구조. 여기에 손태진의 깊은 저음과 민첩한 균형 감각이 끼어들면 프로그램은 기술 vs 감성이라는 밋밋한 구도를 훌쩍 넘어선다. 그러니까 이 무대는 단순히 참가자들이 겨루는 경연이 아니라 심사위원들의 미학이 충돌하고 화해하는 드라마가 된다. 그가 왜 이 자리에 올랐는지 업계는 데이터를 내놓는다. 십일월 이일 전국 노래자랑, 삼 일 가요무대 사십 주년 특집, 육, 칠 일 케이비에스 녹화와 생방, 구 일 엠비씨 지역축제, 이십사 일 또 한 번의 가요무대 녹화.
주간 단위로 쪼개도 숨 쉴 틈이 거의 없다. 방송사들이 시청률과 공연 품격을 이유로 먼저 손 내미는 몇 안 되는 이름 가운데 하나라는 뜻이다. 팬덤의 체감 증거는 더 생생하다. 전국 단독 콘서트 오픈과 동시에 올킬 매진. 그리고 그 직후 그는 팬카페에 이런 글을 남겼다. 독감 주사 맞으셨어요. 매진 자랑보다 먼저 꺼낸 안부. 화려함 뒤에 숨은 일상의 안부를 잊지 않는 태도는 생각보다 큰 힘을 발휘한다. 한 팬의 댓글은 간단했다. 그가 가수여서가 아니라 사람이어서 더 좋다. 이 문장이 더 멀리 간다. 현장 증언은 디테일하다. 정선 사과축제 퇴근길, 인파 속에서도 익숙한 닉네임을 불러 인사했고 사인을 기다리는 줄 끝을 돌아보고 늦었는데 조심히 들어가세요라고 덧붙였다. 팬을 기억하는 사람. 열광 대신 안정을 건네는 사람. 선한 영향력이라는 고급스러운 단어를 빌리지 않아도 사람들은 이런 장면을 오래 기억한다. 그 기억은 결과로 이어진다. 스타트렌드 트로트 인기 투표에서 십육만 이천오백육십오 표. 이 숫자는 단순한 자랑거리나 떼창의 힘이 아니다. 불붙으면 대단하지만 쉽게 꺼지는 화력이 아니라 꾸준히 타오르는 심지의 길이가 얼마나 긴지 보여주는 지표다. 다시 무명전설로 돌아가 보자. 심사석에 앉은 그는 무엇을 볼까? 살아있는 호흡. 가사를 소리로 옮기는 기술이 아니라 이야기를 사람에게 건네는 태도. 곡을 밀어붙이는 힘보다 여백을 견디는 용기. 그래서 그가 고를 재능은 무대에서 세계가 아니라 깊게 보이는 사람일 가능성이 크다. 처음엔 차분해 보이지만 여섯 번째 마디에서 슬며시 등장하는 감정의 설득력. 클라이맥스를 너무 빨리 쓰지 않는 사람. 그건 강문경 본인의 방식이기도 하다. 부르짖기보다 축적하고 질주하기보다 버티는 법을 배운 사람만이 할 수 있는 판단. 흥행의 엔진도 준비됐다. 트로트의 왕도 안암진, 조항조, 주현미와 현재형의 스타 신유, 손태진 가 각자 보증서를 꺼내든 상황에서 강문경은 이번 시즌에 좋은 오답을 만들어낼 수 있다. 모두가 기술을 칭찬할 때 홀로 진심을 적중시키는 참가자. 모두가 화려한 고음을 기다릴 때 중음의 단단함으로 회전을 바꾸는 참가자. 그는 이런 비주류의 정답을 알아볼 것이다. 이런 판단은 프로그램의 서사를 풍성하게 만든다. 시청자들은 결국 이 차이를 알아본다. 크게 부르는 사람보다 오래 남는 사람을 기억하는 법을 알고 있습니까? 중요한 건 이 모든 상승 곡선이 우연이 아니라는 점이다. 팬들이 매진 소식에 울컥했다는 글을 쏟아낼 때 그는 덧붙였다. 무대 뒤에서 환호가 들리지 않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더 고맙습니다. 성공의 서사에 감사를 새기되 감사를 자주 입 밖으로 꺼내는 건 의외로 어렵다. 자랑과 감사는 한 글자 차이처럼 보이지만 말의 종착지는 전혀 다르다. 그가 택한 종착지는 늘 같다. 고맙습니다. 이 평범한 문장이 팬덤을 고정으로 만든다. 방송가 전반을 보자. 한일 톱텐쇼 시즌 이의 조기 종영은 많은 걸 시사했다. 간판이 사라지면 브랜드의 숨은 체력이 드러난다. 그리고 여기서 역설이 발생한다. 프로그램은 닫혔는데 사람은 열렸다. 한 문이 닫히자 더 많은 문이 그 이름을 찾았다. 케이비에스와 엠비씨의 연속 러브콜, 그리고 엠비엔의 심사위원 제안. 이 변화의 핵심에는 호명되는 방식의 변화가 있다. 단독 게스트 메인 라인업 판단하는 자리. 이건 단순한 스케줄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위상 변화다. 이제 그는 누군가의 데뷔와 생계를 좌우하는 한마디를 말해야 한다. 그래서 우리는 티저보다 그의 말을 더 기다린다. 그 말은 아마 이런 결로 나올 것이다. 지금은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 감정은 귀합니다. 더 길게 들려주세요. 혹은 잘합니다. 그런데 당신이 보이진 않아요. 정제된 칭찬, 정확한 아쉬움, 그리고 참가자의 시간을 존중하는 문장. 여기서 또 하나의 문이 열린다. 심사는 결국 교육의 다른 이름이다. 폄하되지 않는 지적과 과대평가되지 않는 칭찬 사이에서 누군가는 방향을 배운다. 강문경이 레전드로 불리기 시작한 이유는 노래만으로 된 게 아니다. 그의 말이 안전하고 정확하고 오래 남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팬들은 어떤 강문경을 원할까? 정답은 이미 나와 있다. 무대 위에서는 울컥하게, 무대 밖에서는 담백하게. 공연장에서는 왕, 퇴근길에서는 이웃. 에스엔에스에선 이벤트보다 안부, 생방송에선 과장보다 미소. 이런 균형이 지금의 그를 만들었다. 독감 주사 맞으셨어요. 라는 문장이 괜히 화제가 된 게 아니다. 그 한 줄엔 당신이 있어 내가 있다는 고전적이지만 잊히기 쉬운 사실이 담겼다. 팬덤은 이런 문장을 오래 기억한다. 그 기억은 투표로, 티켓으로, 시청률로 돌아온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건 기다림이다.
무명전설의 첫방 심사석의 첫 표정, 첫 번째 칭찬과 첫 번째 보류, 그리고 첫 번째 구원 카드가 누구에게 꽂히는지. 한 회, 두 회가 지나면 시청자도 금방 안다. 누가 기술을 들여다보고 누가 사람을 들여다보는지를. 그때 우리는 그가 왜 전설이라는 수식어를 얻었는지 다시 확인하게 될 것이다. 부르는 사람에서 들어주는 사람으로, 들어주는 사람에서 이끄는 사람으로. 그가 걷는 단계는 자연스럽고 그래서 설득력 있다. 결론처럼 들리겠지만 이건 시작의 서문에 가깝다. 닫힌 문이 열어준 더 큰 길 위에서 강문경은 지금도 같은 방식으로 준비하고 있을 것이다. 음을 세고 가사를 정리하고 마음을 고른다. 길게 보면 결국 장르는 넓어진다. 세대는 섞이고 무대는 많아지고 평가는 다양해진다. 그럴수록 가장 비싼 통화는 진심이 된다. 그리고 그 진심을 모으는 가장 단순하면서도 어려운 방법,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서 같은 연습을 묵묵히 반복하는 일을 그는 이미 알고 있다. 잠깐, 이 문장을 마지막에 남겨두자. 숫자는 잊어도 마음은 남는다. 십육만 이천오백육십오라는 숫자도 언젠가 다른 숫자에 가려질 것이다. 하지만 정선의 퇴근길, 팬의 이름을 불러주던 그 목소리, 매진 소식 뒤에 먼저 건넨 감기 조심하세요라는 안부, 녹화장 복도에서 스태프에게 허리를 굽히던 그 순간, 이런 것들은 쉽게 지워지지 않는다. 이런 기억이 쌓일수록 레전드는 칭호가 아니라 태도가 된다. 그리고 태도는 오래 간다. 보이지 않는 자리까지 챙기는 사람은 결국 무대 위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요즘 강문경을 보며 새삼 확인하는 사실이다. 화려한 조명이 꺼진 뒤에도 팬들의 이름을 기억하고 퇴근길에 다시 한번 손을 흔들어주고 매진 소식보다 먼저 감기 조심하세요. 예방접종 하셨어요. 같은 안부를 건넨다. 그래서 그의 공지는 공지 같지 않다. 광고 문구 대신 생활의 온도가 먼저 느껴진다. 그 사소한 문장들이 달력에 찍히는 스케줄보다 더 강력한 신뢰를 만든다. 그리고 그 신뢰가 무대를 밀어 올렸다. 어디서든 노래만 시작하면 장면이 되는 사람, 요즘 방송가가 그에게 사용하는 표현은 그런 쪽에 가깝다. 정선 사과축제 퇴근길의 짧은 인사, 오래전 객석 첫 줄에서 눈을 맞췄던 팬을 다시 알아보고 이름을 불러준 일화, 공연장 음향 점검 사이사이 스태프에게 먼저 고개 숙이는 버릇. 이런 이야기는 기사거리가 되기엔 작지만 팬덤이 오래 버티는 이유를 설명하기엔 충분하다. 단 한 번의 드라마보다 매일의 태도가 길다.
그래서 그의 노래는 곡이 바뀌어도 같은 결을 유지한다. 사람을 대하는 방식과 그 사람에게 들리는 소리가 서로 모순되지 않기 때문이다. 치켜세우는 수식어 없이도 설득력이 생긴다. 말이 적을수록 노래가 더 선명해지는 유형의 가수. 이 포지션은 생각보다 귀하다. 결과는 자연스럽게 따라왔다. 전국 투어는 예매가 열리자마자 매진 소식이 이어졌다. 댓글창에는 축하와 함께 요즘 기온이 뚝 떨어졌어요. 무리하지 마세요. 같은 역, 역, 안부가 달렸다. 팬들은 자신들이 받은 방식대로 돌려주고 있었다. 그리고 숫자도 그 마음을 증명했다. 스타트렌드 트로트 인기 투표에서 쌓인 십육만 이천오백육십오 표는 단순한 인기 지표가 아니다. 강요된 참여가 아닌 시간을 꺼내 쓰는 자발적 행동의 총합이다. 표의 무게가 다르다. 방송 섭외표, 공연 매진, 커뮤니티의 자발적 확산, 서로 다른 장르의 숫자들이 한 방향을 가리키는 순간 현상이라는 단어가 과장이 아니다. 이 흐름은 한 프로그램의 공백으로 끊기지 않았다. 오히려 그 공백이 판을 더 크게 만들었다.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과 가요 무대가 연달아 손을 내밀었고 엠비씨 지역 대형 축제의 메인 무대가 바로 이어졌다. 플랫폼이 달라도 메시지는 같았다. 확실하게 무대를 책임질 사람, 무엇보다 상징적인 건 역할의 변화다. 엠비엔의 초대형 프로젝트 무명전설에서 강문경은 더 이상 경연자가 아니라 심사위원으로 앉는다. 부름을 받는 자리에서 누군가를 불러일으키는 자리로 이름 하나를 무대 위로 올려놓을 수 있는 손, 그 손의 주인으로 호명됐다. 짧은 직함이지만 무게는 가볍지 않다. 오디션은 결국 심사위원의 철학을 담는다. 그 철학이 방송의 질감이 되고 방송의 질감이 새 얼굴을 만든다. 그가 기술보다 진심을 말할 때 그 문장은 미사여구가 아니다. 오래 버틴 사람이 쓸 수 있는 단어다. 뜬금없는 엄격함도 순서 없는 친절도 없다. 무대에서 늘 보여온 방식 그대로 정확히 필요한 말을 정확한 길이로 꺼내놓을 것이다. 호흡을 박자에 맞추려 하지 말고 박자를 본인의 호흡으로 끌고 오세요. 감정을 올리는 대신 공간을 여세요. 소리가 더 멀리 갑니다. 짧고 단단한 피드백. 떨어뜨리기 위한 지적이 아니라 다음 무대를 위한 제안.
무명전설이 기대되는 이유는 초호화 라인업만이 아니다. 남진, 조항조, 주현미 거대한 참고서 같은 이름들 옆에서 신유, 손태진과 함께 강문경이 현재형의 기준을 제시할 때 생길 균형감 때문이다. 불처럼 치고 나가는 감성과 얼음처럼 정밀한 테크닉, 그 사이를 잇는 낮은 음의 설득력. 서로 다른 장점의 합이 찾는 눈을 만든다. 달력은 이미 바쁘다. 십일월 초 케이비에스 간판 음악 프로그램으로 시작해 주중엔 스튜디오 녹화와 라이브가 겹치고 주말엔 야외 대형 무대가 이어졌다. 채널과 포맷이 바뀌어도 카메라가 포착하는 건 비슷한 순간이다. 곡의 첫 여덟 마디에서 흔들림 없이 내려앉는 중저음, 클라이맥스 직전 힘을 한번 빼며 감정의 낙차를 만들어내는 호흡, 과장 없이 웃는 표정. 그래서 제작진은 끝자막에 레전드, 심사위원, 스페셜 같은 단어를 마음껏 붙인다. 화면의 여백을 소리로 채우는 사람을 현장은 오래 찾는다. 여기서 흥미롭게 보는 대목은 기본기다. 강문경의 무대는 장르 문법을 지키되 문법에 끌려가지 않는다. 박을 탄탄하게 맞추면서도 프레이즈의 끝은 늘 사람의 호흡으로 마무리한다. 그래서 정통 무대에서 품격이 나오고 지역 축제에서도 흥을 놓치지 않는다. 한 소절에 사연이 있었다라는 후기가 잦은 이유다. 이 기본기는 스포트라이트 밖에서 자라났다. 매일의 발성 루틴, 악보를 덮고 외우는 습관, 전날 무대의 영상을 끝까지 보며 아쉬운 지점을 표시하는 태도. 이런 얘기들은 기사로 쓰기에 단조로울지 모르지만 실력의 지속 가능성을 설명해준다. 팬들은 그 과정을 알고 있고 그래서 더 믿는다. 매진 인증샷 아래 달리는 댓글은 늘 비슷하다. 오늘도 감사해요. 밥 꼭 챙겨 드세요. 추워졌어요. 목 관리 조심하세요. 아티스트가 먼저 건넨 말의 방식으로 팬들이 다시 답한다. 공연이 끝나고 조용해지는 밤, 그가 직접 남긴 몇 줄의 글이 오래 회자되는 것도 같은 이유다. 매진이라 기쁜 날인데 먼저 걱정돼요. 감기 조심하세요. 이 문장은 누가 쓰더라도 따뜻하지만 무명 시절부터 늘 같은 톤이었다는 사실 때문에 더 멀리 간다. 진심은 결국 패턴이다. 꾸준할수록 신뢰가 된다. 결국 질문은 하나로 모인다. 이것이 정점이냐, 아니면 입구냐. 답은 후자에 가깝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무명전설이 첫 방송을 알린다. 매주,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서 우리는 심사위원 강문경을 본다.
프로그램 한편의 감동을 넘어 기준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기준이 새로운 이름을 어떻게 끌어올리는지 목격하게 될 것이다. 개인의 경연 서사를 넘어 장르 전체의 문장이 정리되는 시간. 트로트가 무엇을 더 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에 무대는 아마도 깔끔한 답을 내놓을 것이다. 전설의 어깨와 현재형 스타의 눈, 그리고 성실한 진행의 손이 한 프레임 안에서 합쳐질 때 방송의 밀도는 자연스럽게 오른다. 그 사이사이에도 해야 할 일은 같다. 공연장 안팎에서 먼저 인사하고 스태프의 이름을 불러주고 객석의 호흡을 듣는 것 어렵지 않지만 아무나 오래 하지 못하는 습관. 강문경은 그 일을 오래 해온 사람이다. 그래서 팬들이 성공해서 달라졌다는 말보다 성공해도 그대로다라는 말을 먼저 꺼낸다. 그 문장이 아티스트에게 주어질 수 있는 최고의 찬사라는 걸 그는 지금의 시기에 정확히 받는 중이다. 그리고 이런 신뢰는 프로그램이 바뀌어도 휘발되지 않는다. 레이블과 편성표의 경계를 넘는 힘은 언제나 사람에게서 나온다. 무명전설에서 그가 보여줄 멘트 톤을 마지막으로 상상해본다. 과잉 칭찬도, 과도한 독설도 아닐 것이다. 지금의 속도로만 가세요. 오늘의 장점이 내일의 무기가 됩니다. 소리를 크게 만드는 것보다 이유를 분명히 하는 게 먼저입니다. 관객이 박수치기 전 당신이 먼저 고개를 끄덕인 순간이 좋았습니다. 노래를 향한 문장, 사람을 향한 문장, 방송을 향한 문장을 각각 알고 있는 사람만이 건넬 수 있는 언어. 그런 언어가 모이면 오디션은 살아있는 학교가 된다. 누군가의 음악 인생이 거기서 새로 시작된다. 닫힌 문이 열어준 더 큰 문, 그 큰 문 앞에서 다시 평소의 걸음으로 들어서는 사람. 지금 강문경의 장면을 이렇게 정리해본다. 남은 건 채우는 일뿐이다. 무대에서 전통의 품격을, 축제에서 공동체의 에너지를, 오디션에서 다음 세대의 이름을. 그 과정에서 또 다른 문이 자연스럽게 열릴 것이다. 팬들이 할 일도 명확하다. 그가 보여주는 변치 않는 태도에 변함없는 응원으로 답하는 것, 질문은 이미 증명됐다. 하나의 문이 닫히면 더 큰 문이 열리느냐고? 그의 최근 행보는 이렇게 말한다. 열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그 안으로 함께 들어가고 있습니다.